사이좋은 커플, 그리고 못 볼 꼴을 본 여자, 사진까지 찍는데요.
올 시간 됐으니까 이제 얼른 가.
벌써? 나 자기랑 더 있고 싶은데.
이제 보니 불륜 커플이었습니다. 남자는 눈치를 보며 자리를 뜨죠. 다음날 집에 들어가려는데 문이 안 열리고
여보, 현관문이 왜 안 열리지?
미안해. 키는 내가 바꿨어.
그게 뭔 소리야? 그럼 내 짐은 왜 내다 놨어?
몰라, 알아서 생각해.
눈치를 못 챈 남편은 화가 나서 회사로 달려가고
당신 도저히 용서가 안 되겠어. 지금 뭐 하자는 거야?
그쯤 되면 눈치채야 정상 아니야?
내가 뭘 잘못했는데? 매일같이 당신 수발 다 들고 집안일도 잘하고 이런 남자가 어딨냐?
올해 연기 대상은 너가 받겠네. 진짜 아직도 모르겠어?
이 남자 정말로 모르는 눈치인데요.
좋아. 그럼 당신 나한테 할 말 없어?
할 말? 난 당신뿐이야.
안 되겠다, 너는.
그리고 남편의 불륜 사진을 보여주는 아내.
아니, 어떻게 그게?
이제 알겠어? 어떻게 집 앞에서 대놓고 염병이야?
아니, 진짜 내 말 좀 들어봐. 그 여자가 일방적으로 날 좋아하는 거야. 난 당신뿐이라니까?
끝까지 거짓말하는 남편. 너무 한심합니다.
내가 널 앞으로 어떻게 믿어? 끝까지 날 실망시키네.
내가 잘못했어. 다신 안 그럴게.
아내는 그동안의 정 때문에 망설여지는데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? 댓글로 의견 달아주신 분들 이번 주 로또 1등 되세요.